문경 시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기 위해 모전동에 건립된 국민체육센터. 사계절 내내 많은 문경 시민들이 애용하며 운동으로 건강을 지켜나가는 곳입니다. 이십오 미터 길이, 육 레인의 규모로 이루어진 수영장은 국민체육센터의 대표적인 시설로 남녀노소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성인용과 유아용 풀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성인들에게는 허리디스크 등 각종 병을 완화시켜주고 청소년들과 아동들에게는 체력 보강 및 건전한 레포츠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합니다. 또한 뛰어난 강사진에게 배우는 수영은 건강뿐 아니라 실력까지 일취월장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매주 월, 화, 목, 금요일마다 한 시간씩 진행되는 아쿠아로빅 수업도 국민체육센터의 자랑입니다. 스트레스를 날려버림과 동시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유산소 운동으로 시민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습니다. 하루 사백 명이 찾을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국민체육센터. 앞으로도 더 알찬 시설과 프로그램으로 문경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.